야, 뭐라고 했냐?
아, 미안하다.
내 캐릭터가 뭐? 다시 말해봐.
취향이 참 독특해.
이게 취향까지 나올 얘기야?
아, 모자 있냐고.
나 방금 받았어.
모자 없냐?
응, 모자 없어.
아, 모자가 없어? 야, 모자 벗어.
어쩔 수 없지. 이거 기본 옷 아니야? <laughs> 결국 기본임?
타령한다! 좋자!
야, 잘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야?
쟤 타령할 예정이 어떻게 생각해?
저, 저 비누먹을 새끼. 내가 먼저 죽여주겠어.
또 혼자 살아남았어.
야, 난 그러면은
저 새끼 색정 능력이 너무 대단한데? 스파이 한 명 계시는데? 어, 옷이 저게 뭐시지?
어? 어?
어? 내가 이래서 쌌어.
<laughs> 아, 옷이 달라서?
옷이, 옷이 다르니까 쌌지.
어. 아, 그럴만 했다. 아, 모자라니.
벨트, 벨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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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모자라니. 아, 아, 나 안 해.
<laughs> 안 하는 것까지 가는 거야?
어.
모자 사오면 되는 거야, 내가?
맞아.
모자 통일하면 돼.
모자?
벗든가.
모자 고고?
어, 나, 하- 나 하나 더 있는데? 얘 이거 줄까? 하나 더 있어, 나.
어, 줘.
됐다, 됐다.
아, 야, 완벽해. 야, 레디 봐봐.
아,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어, 벨트가 없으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벨트가 없어.
아, 벨트.
야, 잠깐만, 너 신발!
<laughs>
어, 나 신발 왜 없냐?
야, 신발, 야! 야, 이 빌런아.
아, 신었어, 신었어, 신었어. 야, 신었어, 신었어, 신었어.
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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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완벽해.
야, 못 신으면 내가 죽여서라도 신을게.
음, 학교?
이제 학교 타령하면 안 된다.
너?
<laughs> 그거 타령할 수도 있지. 어?
진짜 조심하자. 여기 쓸까 있다, 쓸까.
어, 죽었어?
으악!
나 타령해도 돼?
안 돼.
놀게 하지.
<laughs> 자꾸 뭐 하는 거야, 저거? 파밍하고 있는 거냐, 저거?
불만이야?
아, 아예 없어. 그거 싸요, 그거. 그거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어, 그거,
어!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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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싸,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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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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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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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laughs>
나도
얘도 학교 짱 먹었네.
그러네.
좋아. 학교 짱 먹은 거에 의의를 두자.
그래.
이제 둘 중 한 명 중에 누가 일장인지를 결정할 시간이에요.
역시 난, 어? 그런 거야?
어.
어.
<laughs>
좀 가봐.
나한테 왜 그래?
개쩔보네, 하여튼, 진짜. 아휴.
어? 하지도 못하면서 밀배는 왜 와, 씨.
어, 예.
에스코드도 여기까지.
뛰어.
도망가?
어! 형 따라간다. 형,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 살려.
이제 튈까? 빤스러?
쟤, 쟤, 쟤.
와, 야, 쟤들 총 있어. 튀어.
형,
이거 여기 튀어나왔었잖아. 우리 살아서 보자.
버리고 싶으면 버리고 싶다고 말을 하고 버려.
미친 트롤 새끼야. 너 내가 그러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빨리 죽어. 그냥 로비로 나와.
뒤질래? 잠수키 뭐냐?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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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 오, 뛰어간다, 오른쪽. 저기 뛰어갔어. 저기 또 나무 옆에, 나무 오른쪽.
맞고 버티?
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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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시야가 개하자야.
어디? 어디 있었어?
바로 여기 있어. 앉아서 오고 있었잖아. 이걸, 이걸 줘, 이걸.
너도 샷건이야? 나도. 뭔데?
제발. 시간 이건 나도 올라가겠다. 개족같. 어, 잠시만.
강탈?
오토바이.
왔다 왔다.
기절.
여기 피할 곳도 없잖아. 오토바이 어디 있었냐?
타고 오랬지.
여기 있다.
말은 조직이 안 들어.
내가 말 조직이 안 들어서 이 등 했잖아. 어? 내가 네 말 조직이 안 들어서 이 등 했잖아. 이거 못 써 이제.
아니야.
<laughs> 진짜야. 진심. 삼토바이 있어.
아. 아, 내려봐. 아, 내려봐. 아, 가방 안 주웠어?
난 왜 가방이 없냐? 나 이래 가방 있는 줄 알고 이래 가방 다 버렸어.
아, 대박. 이런 새끼 때문에 게임하는 거야, 제가 여러분.
가방 같은 거 필요 없어. 그치? 가방 참 급하면 네 대가리 쏘면 되잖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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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에스이로 가자. 둘 다 잡았어? 차는 버리자. 위험해. 바퀴도 터뜨려 놓을까? 트롤 새끼.